보고 오케이 이. 와, 근데 애니 진짜 잘 만든다. 호요 애니메이가 따로 있구나. 회사가. 신경원. 맞아, 나 저 캐릭터 보고 약간 두근거렸어요, 사실. PV 보고. 와, PV도 진짜 맛있게 뽑는데, 아니, 애니까지 이렇게 뽑으면은 어떡하자는 거임?
이 맹세를 명심해라. 우리 운기는 하늘을 가린 구름처럼 선주를 지킨다. 검을 내어라. 네, 사부!
헉! 나 이런 거 좋아해!
우리 운기는 하늘을 가린 구름처럼
나 이런 거 좋아해, 어떡해!
구름처럼 선주를 지킨다.
성장한. 나 이런 거 진짜 좋아해, 어떡해! 야, 이거 진짜 비상이다.
꽉 쥐어! 운기군은 무기를 놓쳐서도 자세가 흐트러져서도 안 돼.
경륜 경원의 선생님? 나 이거 진짜 좋아해. 사부님이래. 근데 지금 저 소년이 성장해서 사부와 싸우고. 나 이거 진짜 좋아해. 와, 이걸 이렇게, 와.
사부, 우리를 알아보지 못합니다.
마각의 몸에 빠지면 저렇다. 마각의 몸은 장수종의 숙명이다. 언젠간 내가 마각의 몸에 빠지면 너도 봐주지 말거라.
네, 사부.
나 이런 서사 약해. 나 이런 서사 진짜 약해. 뭐 하자는 거야, 지금. 어떡해.
마각의 몸에 빠진 자는 속세를 뒤엎고 인류를 잃는다. 도란 경은 끝났다.
어떡해. 진짜 맴짓 완전. 눈빛 약해지는 거 봐. 울어라, 울어라. 아, 이러고 또 각성해?
안녕히 가세요, 사부.
어떡하면 좋아.
제자에게 이런 식으로 가르침의 은혜를 보답받으시죠. 자!
어떡해.
9996, 9997, 9998, 9999, 1만!
아, 나 이거 진짜 약해. 안 돼, 안 돼. 나 이거 진짜 안 돼.
운기군은 무기를 놓쳐서도 자세가 흐트러져서도 안 돼.
네!
하지만 넌 너무 어려서 운기군이라고 할 수도 없지.
나 이거 어떡해.
저도 장군님처럼 나중에 선주의 전설로 이름을 남기고 싶어요.
<laughs> 그럼 뭐가 좋은데? 쉽지 않은 길이란다.
장군님도 차근차근 걸어오신 거 아닌가요?
이런 클리셰 진짜 아닌 것 같아.
<laughs> 이렇게 투지가 넘치니 연습이나 해볼까?
<laughs> 좋아요. 봐주지 않을 거예요.
야, 이거 진짜 에바다. 진짜 에바다, 와. 진짜 미친 것 같다.